0대4 충격 대패에 이어 차세대 에이스까지 쓰러졌다. 한국 축구의 미래 배준호 결국 부상으로 U22 대표팀에서 소집 해제됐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12일 공식 발표를 통해 배준호가 훈련 중 어깨 탈구 부상을 입었고 MRI 검사 결과 회복을 위해 소속팀으로 복귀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우디 전지훈련 중 U22 대표팀은 사우디아라비아의 0대4 완패를 당한 직후였습니다. 이민성 감독 체제에서 중심 역할을 맡았던 배준호의 이탈은 그야말로 악재입니다. 배준호는 잉글랜드 스토크시티에서 활약 중인 한국의 대표적 유망주. 지난해 성인 대표팀에 깜짝 발탁되어 싱가포르전 데뷔골, 요르단전과 쿠웨이트전에서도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주목받았습니다. 이민성 감독 역시 제자에 대한 믿음이 컸습니다. 유럽 진출 후 피지컬이 좋아졌다. 잠재력은 100%가 아니다. 앞으로 한국 축구를 이끌 선수다. 하지만 전지훈련 도중 부상. 결국 배준호는 소속팀 스토크로 복귀해 재활에 전념합니다. 한국 U22 대표팀은 내년 아시안컵과 아시안게임 4연패를 향한 여정을 이어가야 하지만 에이스를 잃은 공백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차세대 캡틴의 부상, 이민성호에 드리운 그림자입니다.